임플란트 시술 중에 뼈이식이 필요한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뼈이식이라는 것은 과연 꼭 해야 되는 걸까요? 정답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과왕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중에서도 임플란트 뼈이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임플란트 때문에 치과를 가보신 분들은 대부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임플란트 시술 중에 뼈이식이 필요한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뼈이식이라는 것은 과연 꼭 해야 되는 걸까요? 정답은 그렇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임플란트 직경이 보통 삼 점 영에서 육 점 영 밀리미터 정도가 되고 길이가 육 점 영에서 십삼 밀리미터 정도가 됩니다. 이런 임플란트가 뼈에 잘 들어가려면 임플란트의 직경이나 길이만큼의 뼈는 있어야 되겠죠. 최소한. 캠핑을 갔을 때 텐트를 이제 세워야 되잖아요. 이 못을 박을 때 어떻게 해야지 못이 잘 심어지고 뽑히지 않을 수 있는지 잘 생각해 보시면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땅이 단단해야 되겠죠. 단단한 땅이 못을 확 잡아주기 때문에 못이 안 빠지게 도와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못을 확 잡아주려면 이 못보다는 땅이 더 넓어야 되겠죠. 부피적으로 더 커야 된다는 말입니다. 땅이 이렇게 부피적으로 더 크지가 않고 못을 채 담지 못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땅을 더 만들어야 되겠죠. 이렇게 땅을 더 만드는 과정이 치조골 이식술, 즉 임플란트 뼈 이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한마디로 말해서 임플란트의 직경이나 아니면 길이에 못 미치는 치조골, 잇몸뼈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뼈 이식을 하시는 것이 당연히 추천됩니다. 이렇게 뼈 이식이 필요한 경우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씨티나 엑스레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엑스레이는 이제 저희 얼굴을 이 차원적으로 확 펼쳐놓은 파노라마 같은 view고, 씨티는 삼 차원적으로 잇몸뼈의 구체적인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런 장치들을 통해서 어느 곳에 뼈가 얼마만큼 부족한지를 캐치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부족한 부위에 임플란트가 반드시 식립되어야 한다면 뼈이식이 필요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뼈이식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뼈이식을 정말 어쩔 수 없는 경우에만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뼈이식을 했다고 해서 이 뼈이식된 뼈의 백 퍼센트가 다 뼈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기존의 환자분이 가지고 있던 그 치조골 자체의 역량을 굉장히 믿는 편이고요. 최대한 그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치조골의 높이와 너비에 적당한 임플란트를 시-, 선택해서 식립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되만 되면 뼈이식이 필요가 없게 되겠죠.
하지만 반드시 뼈이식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앞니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앞니 뼈가 태생적으로 굉장히 얇기 때문에 앞니 임플란트를 식립할 때는 거의 대부분 뼈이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위 어금니 쪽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경우에도 위 턱에 있는 상악동이라는 공기주머니 때문에 치조골, 즉 잇몸뼈가 굉장히 얇아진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 잇몸뼈는 왜 얇아졌을까요? 이 잇몸뼈가 얇아진 이유는 치아가 없었기 때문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람이 갖고 있는 치아는 굉장히 신기한 능력들이 있어요. 잇몸뼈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신기하죠? 하지만 이 치아가 빠지는 순간 잇몸뼈는 점점 녹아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장기간 동안 치아가 빠진 상태로 계셨던 분들은 이 잇몸뼈가 굉장히 얇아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환자분들 중에서 간혹
아니, 뼈 이식을 한다고 하는데 뼈는 누구 뼈를 쓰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도 계세요. 뼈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자가골, 그러니까 환자분 본인의 뼈를 이용하는 방법이 첫 번째가 되겠고, 환자분이 심한 사고를 입었거나 아니면 구강암 때문에 턱을 재건해야 된다거나 할 때 신체의 다른 부위에서 뼈를 가지고 와서 이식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임플란트 식립 때는 보통 임플란트 나사선을 만들면서 생성되는 턱뼈의 가루를 가지고 치조골 이식에 사용하는 방법이 첫 번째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동종골, 다른 사람의 뼈를 이용해서 치조골을 이식하는 방법이 두 번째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종골입니다. 이종골은 보통 소나 돼지의 뼈를 이용하고 있어요. 소나 돼지의 뼈를 적당한 방법으로 채취한 이후에 여러 과정을 거쳐서 잇몸뼈로 만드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뼈이식이 모든 치료에 있어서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식립할 때 무조건 뼈이식을 해야 된다, 이건 절대 아니고요. 되도록이면은 안 하는 게 좋지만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임플란트 뼈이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임플란트 뼈이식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보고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